네, 안녕하세요. 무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문자 그림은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선이 좀 굵어서 바꾸겠습니다. 문자는 이렇게 여러 가지 과정을 겪어왔습니다. 이 도면은 한문의 기초가 되는 백자만 알면 한문의 원리를 터득할 수 있다고 주장하신 백자초문의 가르침을 펼치고 계신 조옥구 교수님의 연구하신 내용인데요. 이것은 다 나타나 있는 거니까 이분도 한문 관련해서 매우 깊이 연구하시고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와 좀 다른 게 있다면은 저는 이제 좀 더 개인적인 관점이 깊이 들어간 해석을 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양 철학과 천부경 원리나 역학의 이치를 좀 가미시켜서 한 글자로 책 한 권의 지혜가 담겨 있다는 이제 교훈적인 점을 저는 좀 부각시키다 보니까 이제 제 나름 고안한 방식을 글자를 살펴보는데 다양한 측면에서 좀 더 깊게 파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제 조옥구 교수님이나 여러 이제 한문을 가르치는 훌륭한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과 저는 좀 다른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문자란 하늘과의 통신이다. 이제 이것에 대해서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는데요. 이 사진은 6.25 전쟁 당시에 미군이 이제 원산 앞바다를 이제 점령했다는 것을 교신하는 모습입니다. 이분들은 지금 이제 사람과 통신을 이제 하고 있지만 저는 그것이 곧 하늘과의 교류라고 생각합니다. 통신할 때 이렇게 안테나, 이렇게 태극기 깃발처럼 안테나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모습 자체가 이제 문자가 안테나 역할을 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싶은데요. 믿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모습이 본래 하늘천자에 변화된 모습입니다. 갑골문의 모습에서는 이렇게 되고요. 금문에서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거 누가 봐도 사람의 모습이죠. 그리고 또 하늘천자를 보시면은 만들공자와 보시면은 만들공자가 있죠. 만들공자와 사람인자가 이렇게 겹쳐져 있지 않습니까? 보시면은 이제 장인공자는 만들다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은 만물을 또 대표하죠. 그래서 하늘이 만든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천자는. 그래서 이 원래 글자의 모양도 이 하늘천자의 모습이 결국 사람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 앞서 말씀드린 이 사람과의 교신이 결국 이제 하늘과의 교신이다라고 말씀드린 것도 이런 이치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는 이제 하늘과의 통신이다. 사람과의 또 교신이고 교류하는 그런 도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문자가 또 얼마나 중요한지, 또 이런 이치로 보면 사람 간에 생각을 주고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뭐 설명을 드릴까 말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이제 문자의 변형 과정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갑골문과 금문, 여기까지는 이제 문을 씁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전부 다 서를 씁니다. 서적할 때 서자죠. 글서자, 글자자, 서자. 그 전서, 예서, 그리고 초서, 해서, 행서로 이렇게 변환되는데요. 갑골문은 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그 은나라의 그 상나라죠, 원래는. 근데 그 상나라의 마지막에 수도가 은이었죠. 그래서 터허자를 써서 은허라고 합니다. 그 은허에서 발굴된 그 유적인데요. 한 30만 개 정도가 유물이 출토되었다고 하는데 한 15만 점 정도가 50%가 이렇게 해외로 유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4,500여 자 중에서 한 2,500자 정도만 이렇게 해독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직도 연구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제가 이제 파자를 풀어가면서 가장 핵심 밑바탕에는 갑골문을 이렇게 뿌리에 두고 있는데요. 이제 아직 완전하게 다 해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학자들 간에 또 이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제 사견이 많이 투영된 해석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문자를 통해서 삶의 지혜를 얻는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학자들의 견해나 본래의 글자와 다소 차이가 있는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근데 그 은나라 때 이렇게 이게 거북이 배딱지죠. 그리고 이제 소 뼈에다가 이렇게 글자를 새겼는데 그 당시에도 종이와 붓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썼는가를 보면 이제 당시 사람들의 문화풍습, 제사 의식이나 여러 가지 이제 정치나 문화적으로 큰 결단을 할 때 이게 점사적인 측면으로 썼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점을 볼 때는 아침에 보죠. 하루 일진을 봐도 아침에 보는데 예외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예외의 바깥 외자를 보면은 저녁에 점을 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급한 경우에 사람이 늘 이제 정한 대로만 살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외 조항 할 때 이 외자도 아침에 늘 점을 치다가 이제 저녁이라도 급하면은 점을 칠 수가 있다. 항상 사람 사는데 인간사 복잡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 뜻이 담겨져 있고요. 이 금문은 이게 이제 중국말로 다이딩이라 돼 있는데 우리말로 하면 이제 큰 대자, 사바루자, 소정자를 써서 대우정이라고 합니다. 예. 네. 말 그대로 이제 세금자를 씁니다. 금문은 금속에 새겼다는 문자입니다. 보면은 이거는 이제 뭐 큰 사발 형태의 술잔, 솥 형태의 그런 이제 뜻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전서는 뭐 보시는 것처럼 이것은 이제 돌에다 새겨진 건데요. 진시황 때 그 신하였던 이사라는 분이 아마 이렇게 새긴 글씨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 그 진나라가 이제 통일 이전에 썼던 거를 대전이라 하고 그 이후에 글자를 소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전을 손질해서 통일시킨 글자가 소전입니다. 예, 진나라 이전에 춘추 전국 시대의 글자가 많이 이제 나라별로 이제 통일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소전으로 그 통일한 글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다스리는데 이제 도량과 화폐를 통일했죠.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게 본 게 문자의 통일이었는데요. 예, 문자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X자는 다스릴 예자가 있습니다. 다스리다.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데 문자가 필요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 글자는 예서입니다. 예자는 노예 예자를 씁니다. 이렇게 쓰는데요. 그래서 뭐 이렇게도 보죠. 노예와 같이 천한 일을 하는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글자다. 그 전에보다는 이 글자가 지금 오늘날 한자에 좀 많이 가깝죠. 그런데 이제 곡선이 많다 보니까 이제 소전은 어려웠는데 조금 간편하게 알아보기 쉽게 했는데, 사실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보면은 그 당시에 예서를 이제 만들었던 당시에 엄정한 법치를 주장한 법가 사상을 바탕으로 철권 통치를 했던 진나라 시대 재인들이 많아서 제수를 관리하는 옥리들이 간편하고 쉽게 행정문서를 다루기 위해서 고안되었다고도 봅니다. 그래서 설문해자에 보면 이 예자는 부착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보면은 이제 주인한테 부착해 있고 빌붙어서 사는 노예의 뜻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뭐 예서는 보기 좋게 쉬운 문자로 백성들이 좀 쉽게 좀 접할 수 있고 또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 입장에서도 손쉽게 뜻을 전할 수 있는 이제 이치가 있겠죠. 이 글자는 뭐 다 아시겠지만은 초서입니다. 뭐 초서는 사실 이렇게 보고 싶은데요. 속도전이다. 빨리 쓰기 위해서 필요했던, 아무래도 뭐 홀가게 쓰니까 이제 생략도 많이 하거든요. 획이 중첩되거나 불필요한 글자는 생략을 하고 휘갈겨서 많이 쓰니까 필기체다. 그리고 이 해서는 이제 초서를 쓰다 보니까 초서를 정확히 해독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게 되니까 당나라 때부터 이제 금지가 됩니다. 이제 초서체 이제 단점을 부각되면서 이제 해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됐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해자는 본받을 해자입니다. 그래서 글자로서는 모범이 된다. 모범 해자를 써서 모범이 되는 이제 글자 모양을 만드는 거고요. 행서는 초서와 행서의 좀 장단점을 보완한 초서와 해서의 중간적인 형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갑골문 이전에 이게 도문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사실 문자를 썼지만 문자로서의 인정은 이제 받지 못하는 상태고요. 이제 도문에는 이제 특별한 뜻을 이제 담을 수 없는데 갑골문부터 문자로 보는 이유는 거북이 배딱지야 이제 소의 뼈에 생긴 글자죠. 근데 거기를 보면은 당시에 정치 군사나 문화 풍습 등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보면 문자는 이제 그때 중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하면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초서는 속도전 필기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해서는 이제 모범 해자를 써서 모범이 되는 글자, 본보기가 되는 글자로 보시면 되고, 행서는 이렇게 해서와 초서의 짬뽕 장단점을 살려서 쓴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이제 도문에서부터 뭐 갑골문이나 금문, 전서, 예서 이 네 단계는 사실 한 2000년의 세월이 걸렸다고 봅니다. 2000여 년의 세월에. 그리고 이제 초서, 해서, 행서는 간자체까지 중국에서는 이제 쓰고 있는데 간단하게 쓰려고 글자체의 발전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이 문자에서 보시면은 글자의 뿌리가 되는 이제 갑골문에도 문자를 쓰죠. 금문에도 문자를 씁니다. 나머지는 이 서를 쓰는데요. 문자를 보면 이렇게 자식이 뜻하는 아들 자자가 있죠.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문자에는 이 본받을 효자가 있습니다. X자 두 개 표시가 있는데 이 글자는 원래는 사길교자와 칠복자, 본받을 효자입니다. 이 글자에도 보시면은 이제 부모를 뜻하는 뜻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도 이제 보시면 부모 부자가 있고요. 그래서 문이 부가 되고 자가 문으로부터 파생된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글도 자음 모음 하지 않습니까? 어머니 모자를 써서. 그래서 이 문이 이제 그 뿌리가 된다. 왜냐면 이제 금문, 갑골문의 도문도 그렇고요. 이제 도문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게 아니고요. 도자기 도자입니다. 질그릇 도자를 써서 도자기 파편에 쓰여진 문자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우리 시대의 문자 중에서 특히 우리 젊은 층에게는 이제 축약어가 좀 대세인 듯 싶은데요. 우려되는 부분이 한 가지 저는 있습니다. 보시면 뭐 버스카드를 버카라하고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갑툭튀, 버스 정류장을 버정, 급한 질문은 급질, 뭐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듣보잡이나 뭐 안습이니 또 이런 외계어 같은 말도 있습니다. 울희, 외, 개, 뭐 이렇게 쓰는 게 저는 굉장히 우려되는데요. 이게 중고생 어린 친구들한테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었는데요. 말이 오염됐다는 것은 인간의 생각이 오염됐다는 것과 같거든요. 제가 우려되는 것은 이런 부분입니다. 영국의 이제 유명한 작가죠. 조지 오웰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의 언어를 타락시키지만 언어도 생각을 타락시킨다. 또 독일의 철학자 유명한 마르틴 하이데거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어떻게 보면은 이 하늘천자의 이치로만 봐도 사람 인자의 머리가 와야 공이 되죠. 한 천 지를 뜻하거든요. 하늘과 땅. 거기에 인간의 생각이 하늘의 이치대로 만들어가게 된다. 이게 만들 공자의 뜻이니까요. 그런데 지금 인간의 생각이 우리가 지금 만들어내는 말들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짧아지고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혼탁해지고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언어가 생기고 있죠. 물론 이제 시대적으로 음양이 바뀌는 이제 과도기에 있다 보니까 우주적인 큰 시대로 보면요. 그런 점도 있지만 이 앞선 영상에서 보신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은 주역의 치로 보면 관계입니다. 음효고요. 양효 관계인데요. 이제 형태로 보면 산입니다.
산인데요. 이 하늘의 뜻이 만약에 비가 내려도 제일 먼저 비를 맞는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당연히 산꼭대기죠. 산정상이죠. 하늘 뜻이 가장 먼저 내려오는 게 감방 대한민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시 변화를 읽고 싶다면은 감방 사람들이 하는 말과 행동, 유행 등을 보면은 저는 잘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위치에서 지금 이런 말을 짧고 줄이는 말을 쓰고 있다는 것은 팽창해서 이제 음양의 위치로 보면 밖으로 발산하고 팽창하는 것이 이게 양으로 볼 수 있다면은 지금 우리 시대는 이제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시대거든요. 근데 음은 안으로 이제 축소되고, 응축되고, 모이는 겁니다. 한 점으로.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말이 이렇게 축약되는 거, 축소되는 거, 이것은 이미 하늘에서 그런 변화의 치가 팽창할 대로 팽창했던 그 풍선이 다시 이제 서서히 줄어드는 쪽으로 운동작용을 하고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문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한문을 크게 보면은 이렇게 도문까지 한다면은 8개, 간체자까지 하면 9개, 여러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문자란 하늘과의 통신이다. 또 하늘 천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람을 표현한 글자다. 그러니까 사람과의 교신이 또 하늘과의 통신이고, 또 문자가 결국은 인간과의 이제 교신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자에는 이런 뜻이 있다는 걸 일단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이 그럴 문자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어젯밤에는 이제 귀뚜라미나 쓰레기 이렇게 풀벌레 소리가 이제 들리는 거 보니까 가을이 이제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십시오.